오늘은 비트코인과 연금부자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투자보다는 안전자산에 무게를 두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유동자산보다는 부동자산 형태인 부동산에 많은 자금이 투입되어 있습니다. 가까운 이웃나라 일본과 비교를 한다면 지난 10년간 국내 증시는 연평균 5%를 기록하였습니다. 일본은 11%를 기록하였습니다. 1억을 투자했을 때 30년 기준으로 일본과 비교한다면 국내는 4억 원, 일본은 23억 원입니다. 결국 현명한 투자를 하지 못한다면 은퇴 시점에 가난한 은퇴 생활과 넉넉한 은퇴 생활로 나뉘게 됩니다. 비트코인은 가상화폐의 대표 주자입니다. 즉, 많은 자금이 비트코인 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변동성은 있지만 알트코인과는 격이 다릅니다. 지금의 화폐를 대신할 수 있는 수단으로 비트코인은 꾸준히 언급되고 있습니다. 확실한 제도권 안으로 비트코인이 수용이 되면 지금과는 차원이 다른 면모를 보여줄 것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현명하지 못한 투자가 불행한 노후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부동자산에 너무 치우쳐 있거나 단조로운 투자는 기대에 못 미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확신이 없더라도 미래성을 보고 화폐가치 하락에 따르는 리스크를 보험의 형태로 비트코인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소액이라도 꾸준하게 모아가시는 것을 검토해 보는 것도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소득이 충분하지 못하여 당장의 현실만 집중해야 하는 분이라면 돈을 투자하지 않고 코인을 채굴하는 것이 때때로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설치 비용과 전기료와 같은 에너지 비용이 필요 없는 파이코인입니다. 파이코인은 모바일 무료 채굴로 내 돈이 들어가는 것이 없습니다. ICO를 진행하지 않기 때문에 돈이 많은 부자라고 하여 돈 주고 살 수 있지 않습니다. 누구나 공평하게 채굴합니다. 활성 사용자 5,500만 명 이상입니다. 현재 생태계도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채굴 방식은 쉽고 간편합니다. 파이코인 가입 방법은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제목 더보기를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